한 남자가 누군가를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로 들어선다. 신교도 열혈당원인 17살 청년 알리스타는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고자 가톨릭 신자인 19살 청년 제임스 그리핀을 권총으로 살해한다.
37? You sure? Aye.
친형이 얼굴에 세 발의 총상을 입으며 살해되는 현장을 직접 목격한 제임스의 어린 동생 존은 그 자리에서 얼어버리고
Why didn't you do something? Stop it! You cannot stop them! You killed him!
어머니로부터 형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전가받으면서 평생 트라우마와 죄책감, 분노에 시달리게 된다.